매주일 매일 하나님 앞에 선 예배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대홍수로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곳에 이 남은 자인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재창조에 명령하십니다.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어요. 거기서 땅에 충만하고 번성해라. 돕겠다는 간접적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의 직접적인 행동입니다. 내가 나서겠다. 내가 세우겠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시고 그것을 진행하고 완성해 나가겠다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가 담겨있는 일방적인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특징은 뭔지 아십니까? 일방적이에요. 일방적인데 축복이에요. 내가 원한 것이 아닌데 하나님께서 구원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어요. 하나님의 언약이 이제 사람뿐만 아니라 짐승을 비롯한 모든 생물에까지 포함하고 있어요. 왜냐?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하겠다. 여기 생물, 모든 생물. 자, 여기서 뭘 할 수 있냐? 내가 창조한 하나님의 형상, 내가 창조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 보여요. 홍수 이후에 주신 이 생명의 축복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는데, 너희가 생육하고 번성할 이유가 뭐냐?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그 의지가 뭐냐? 사람 때문에. 모든 생물을 다스려야 돼요. 정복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그 생물까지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요? 사람 때문에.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모든 생물 가축까지도 하나님께서 살리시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무지개를 히브리 원어로 케셰트라고 합니다. 케셰트. 그러니까 이 성경 전반에 걸쳐서 왜 무지개를 이 케셰트라 했을까? 왜 활이라 했을까? 이 활은 무기잖아요. 그 용도가 뭘까? 이걸 우리가 보면서 아주 중요한 결론을 볼 수 있어요. 이 무지개를 보면서 우리는 너무나 중요한 언약을 봐야 됩니다. 자, 출애굽기 15장 3절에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여호와를 용사로 말씀하고 있어요. 용사는 뭐하는 사람이죠? 싸우는 사람입니다. 싸우는 사람. 용사. 하나님을 싸우는 분으로 묘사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싸우실 때 어떤 무기로 싸우는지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돼요. 하박국 3장 9절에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바로 쏘셨나이다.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주께서 활을 꺼냈대요. 그러면 하나님은 용사시잖아요. 용사. 싸우는 분입니다. 그 싸우는 무기가 활, 화살이에요. 뭘 어떻게 싸우느냐?
왜 싸우느냐? 어떤 방법으로 싸우냐? 이걸 또 우리가 봐야 돼요. 이스라엘의 반석 누굽니까? 하나님이잖아요. 목자의 손을 힘 입음이라. 나 대신에 싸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싸우지 않고도 이긴다는 건 뭡니까? 하나님이 나의 편으로 나를 앞서서 나가시고 대신 싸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활은, 이 무지개는 보호하심이고 사랑하심이고 대신 싸우는 의미입니다. 무지개를 볼 때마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마지막 운명하실 때, 다 이루었도다 하실 때 폭풍 오기 전과 같은 먹구름이 끼었어요. 그 속에 예수님이 무지개처럼 인류에게 소망을 주셨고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면서 십자가의 길을 기꺼이 순종하시고 가셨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이걸 깨닫는 자체가 은혜입니다. 여러분, 무지개 약속을 받았던 노아, 그 노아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무지개로 주신 거예요. 노아가 무지개를 볼 때마다 안위하고 평안을 누렸던 것처럼 우리도 누구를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참된 평안과 위로 얻는 거예요. 그러면서 멸망과 죽음의 심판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나를 대신해서 싸우시는 그 능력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승리함으로 그 복음 주심, 그걸 가지고, 그 활을 가지고 237 나라 복음화, 5천 종족 복음화에 쓰임받는 그 대열 속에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